아, 봐줘.
밥이랑 카페랑 다 사라.
아, 아, 다시. 아, 다시 해. 안 가.
빨리 준비해서 나가자.
안 간다. 설명서, 그 다음에, 이건 뭐야?
가방.
가방, 그 다음에, 카드, 64장. 아, 이게, 이게 점수 토큰이래.
점수 토큰?
응.
요. 음, 두 팀을 위한 카드이네. 게임은 그는 매 라운드 종료 시보다 다른 팀보다 더 많은 가방을 보이게 만드는 것이다. 단 60초만 진행돼. 게임 하기 전에 자기를 위해 준비했다. 짜잔!
깨꾸.
케이크와 술과 맥주, 과자류.
맛있겠다.
그 다음에
채당.
데인저데인저 보드게임은 휴대성이 좋아서 어디든 가지고 다닐 수 있겠더라고요.
타이머를 50초, 1분
게임도 한 판에 1분 미만으로 끝나니 지루하지도 않고 부담 없이 하기 좋았어요.
하나, 둘, 셋.
게임 인원도 2명에서 8명까지 할 수 있어서 다음에는 친구들이랑도 해봐야겠어요.
시작. 끝. 끝했어?
어.
어. 시작하자마자 끝하기 전술이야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그렇게 해도 돼.
맞지? 그럼 내가 이긴 거잖아.
어. 어. 근데 나는 할 수 있지, 플레이를.
아니, 저 어떡해?
나는 이 시간 1분 지나기까지 하면 돼.
아, 그래? 아, 그런 거 어딨어?
어.
그건 끝 안 할래. 끝 안 할래.
아니, 그거 끝하면은 나타뿐이다.
아, 한 번만 다시.
자, 아니, 다시 내라.
아, 오빠 다시 하자.
빨리 손 짚고 있어라.
아, 아, 아.
끝! 이런 가방수가 너 3개. 내가 훨씬 많지?
아,
자, 땡꽃빵 해라. <laughs> 빨리 내라. 빨리 내라. 아, 빨리, 빨리, 빨리 내라.
아, 싫어.
이거 봐. <laughs> 바보네.
아, 아, 1분, 1분 내가 끝내도 할 수 있는 거야?
시작하자마자, 아니, 자기가 끝내는 거야. 어, 너 끝 안 했는데, 대라. <laughs> 너 끝하면 너가 이기는데? 끝을 안 했네?
아, 아, 이거, 아니, 아.
나 지금 3개밖에 없는데? 너의 페이크의 사기꾼, 대라! 이 빠가야로!
아니.
와, 스레스레 그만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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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스레스레 그만! 너 끝을 너무 많이
아니야, 내가 이겼다.
어머니는 줄.
내가 이겼다.
어머니는 줄, 봐라. 너 몇 갠데?
나. 아니! 아, 아, 그렇게 방해하는데, 아니. 나 안 해. 아, 나 안 해.
자, 가방을 두 개 획득하였습니다.
아, 아, 이거 다 내 거. 난 세, 맞다.
맞네. 잘했네? 자, 가방 하나 가져가라.
나라.
2대1. 나 하나 가방 하나 더 챙기면 끝이다. 너, 너 막 가지고 있네. 그러니까 가방 가져온다. 너 이제 내 가만히 지켜보니 이거 너 사진 치고 있었네?
아,
어, 참.
아, 아, 아.
어, 그냥 막 사기쟁이였네. 바꾸고 새로. 아니, 무슨 막, 무슨 웃기는 애가? 메리 크리스마스!
아, 아, 이건 다시 해. 아, 저... 아, 봐줘.
밥이랑 카페랑 다 사라.
아, 아, 다시. 아, 다시 해. 안 가.
빨리 준비해서 나가자.
안 간다.